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린채널! 제가 여러분들께 새로운 무엇을 보여드릴까 고민을 했는데요. 저희 집에 있는 포켓몬 피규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지우 피규어 보이시나요? 진짜 지우 같아요. 그리고 로켓단 피규어도 있는데요. 노사랑 로이, 나옹, 마재용이 있고요. 로켓단 피규어 모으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그리고 많은 포켓몬 피규어들이 있습니다. 이쪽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인데요. 라티아스는 제가 특히 더 좋아합니다. 무지개 아래에 있는 라티아스여서 너무 귀엽고 예뻐요. 라티아스 옆에 루기아, 나무에 올라가 있어서 좀 더 독특하고 예쁩니다. 칠색조도 있고 피카츄, 가라르 포니타, 그리고 꼬부기, 꼬부기는 물을 뿜고 있네요. 그 다음엔 루카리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가 잘 안 보이시죠? 밑에는 플라이곤이 있고 밀로틱, 그리고 여기가 가디안입니다. 울먹이랑 푸린이 살짝 보이네요. 그리고 라프라스가 있습니다. 이쪽은 벚꽃 나무에서 내려오는 님피아랑 리자몽, 그리고 샹델라가 있어요. 제가 쿠키런도 좋아해서 쿠키런도 옛날에 모았었는데요. 쿠키런 피규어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카드랑 뮤 피규어입니다. 뮤 피규어가 귀엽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저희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